No, don't do it!
<laughs> 뒤에서 한 번 더 나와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. 어이. 어? 어? 어이! 아이 뭐야! 아! 아! 잘못했어요! 그거 먹으세요! 그냥 탈출이 안 되잖아요, 님들. 여기까지. 어딜 도둑놈의 자식. 어? 어?
여긴 줄 알았는데 둘러봤는데 여기 한, 아예 안 보이거든?
아. 너 너야? 아니 잠시만.
싸?
야, 이상해. 얘들 문워크해.
뭐야?
문워크 하는 건 뭐야 도대체?
아, 발견. 왜 안 죽어? 하나 컷?
아 깜짝아. 아 오케이 오케이.
이거
있다.
있어?
아 근데 모르겠어.
도망가 도망가. 너 쏜 거 아니야?
죽였어. 죽여, 죽인 건데 scav인지 보스인지 모르겠어.
나이스. 이거 레이더야.
그래?
얘 엠포. 야 가자. 이거 챙겨 가자 너.
오! 진짜?
가자 가자. 아직 넌 엠포로 얻어가고.
캐리.
아.
저기요. 잠시만요. <laughs> 저 얼굴 확인만 할게요. 아, 제가 뭐 실례가지고. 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 아니 얼굴만 확인한다니까요. 아니 얼굴만 확인할게요. 아니 씨 어디까지 왔네 이 사람. 뭐야 유저야 혹시? 아 유저예요? 마스크 때문에 scav한 건데. 아 깜짝아 씨.
Это что за хрень?
얘만 죽이고 가자. 아, 깜짝아, 너니? 어이! 여기까지. 해버리고요. 잠시만요. 뭐야 쟤? 나 왜 안 쐈어 쟤? 쟤 나 왜 안 쏨? 나 왜 안 쏜 거지? 아! 왜 안 죽어? 어! 어, 거기까지, 이 자식들. 어, 뭐야? 어이! 야! 반칙! 그냥 갈게요. 뭐, 나 몰라. 안전 확인. 싸울 준비 완료. 가자. 어이! 아, 이거 파밍 하자. 야! 아, 다리. 자.
Take cover.
야! 잠깐 왜 있지? 뭐야 이거? 아, 쓰레기통이구나.
뭐야? 거기까지. 아! 그렇지. What? 여기다가 이거 버려버리면 어? 아, 어. 이거 숨기고. 다음. 어. 빨리 가자. 거기까지. 가자. Let's go. 오케이. 아, 깜짝아, 씨. 어.
오. 나이스.